안녕하십니까. 벽운사의 지산입니다. 오늘은 불교에서 말하는 보살의 10분의 실체를 알아보는 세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문수보살에 대해서 설명할까 합니다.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마십시오. 그러면 보시하는 공덕이 쌓입니다. 문수보살은 7분의 부처님의 스승이며 지혜가 보살 중의 으뜸이고 온 세상에 나타나시되 몸 없는 몸으로 보이시고 중생들이 삼계를 벗어나게 하셨네. 조인낭작 칠불사 대지여기 보살수 찰찰연신 심우진 보령중생 초삼이요. 이는 상원사에 있는 문수보살을 찬탄하는 주련입니다. 또는 문수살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문수는 묘하다, 묘한데 으뜸이다, 묘길상, 즉 신비하게 남이 알 수 없는 최고의 기막힘을 갖고 있음을 뜻하며, 살이는 두, 덕, 길상의 뜻으로 합쳐지면 지혜가 뛰어난 공덕의 이름입니다. 보통 석가모니 부처님의 협시보살로 왼편에 있고, 또는 비로자나 부처님을 협시할 때도 왼편에 계신 분입니다. 오른손에 지혜의 칼을 쥐고 있고 왼손에는 푸른 연꽃을 쥐고 있으며 연화대에 앉아 계시기도 하지만 청사자를 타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중생제도와 불법을 모르는 분을 설득하려고 보살의 모습으로 화현한 분입니다. 이미 부처님으로 용전상불 대신불이라고 합니다.
서유기에서 이 청사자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삼장법사의 일행을 속이고 도망가려던 요기를 막으려고 문수보살이 나타납니다. 진실만 보이게 하는 거울을 비추어 보니 그 요기의 정체는 바로 청모사자인 겁니다. 문수보살이 말합니다. 이 청사자는 내가 타고 다니던 사자이다. 과거 5개국의 황제는 승려들을 극진히 대접함으로 석가여래가 문수보살에게 황제를 찾아가 상을 내리라고 했는데, 이에 문수보살은 황제를 시험하기 위해 허름한 차림에 중으로 변장하여 그한 쓴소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화가 난 황제는 문수보살을 3일간 운물에 가두었으나 여래에 의해서 구출된 문수보살은 자기가 타고 다니던 청모사자를 도사로 변하게 하여 궁궐에 보낸 것입니다. 황제는 3일간 운물에 가둔 벌로서 3년간 운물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3년간 청사자가 황제로 변장하여 궁궐에 있으면서 후궁이나 황후를 건드리는 인륜의 어긋난 행동을 한 것을 갖고 말이 많자 문수보살은 웃으면서 저 청모사자는 이미 오래전에 거세했기 때문에 마음 놓으라고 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문수보살은 참으로 지혜로워 앞날을 잘 본 것입니다. 문수보살은 <clears throat> 그 많은 설화 중에서 한 번도 직접 나타나서 기적이나 그의 염력을 보임으로 중생을 극적으로 제도한 결과가 보인 적은 없습니다. 늘 가장 하대할 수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 수행하는 사람의 정점으로 보여지고 깨달음의 진수를 가르쳐줍니다. 중국의 무착스님이나 우리나라의 의상스님이 그 대표적인 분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 중생에게는 수행을 하는 독실한 신도보다 신도도 못되고 불교 공부의 경지에 이르는 사람도 아닌데, 중요한 것은 문수보살은 무엇에 기묘한 힘과 가피를 가진 신앙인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것을 알아야 기도하고 신앙의 대상으로 삼는 것이 중요한 가피를 끌어낼 것이 아닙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문수보살은 알아야 합니다. 바로 문수는 지혜의 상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인 가피의 사례보다는 지혜를 완성하는 계기로 삼는 것입니다. 지혜는 불교에서뿐만 아니라 인간이 사는 방법 중에서도 최고의 이상으로 자리를 잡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왜 석가모니 부처님의 협시보살로, 비로자나 부처님의 협시보살로 왼편에 계시는 것을 알 것입니다. 칼을 들고 있고 용맹스러운 사자를 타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도 여러분같이 현명한 분은 알 것입니다. 그 신앙은 <clears throat> 지혜를 표시하기 때문에 대입수험생, 각종 분야에 도전하는 수험생의 합격의 결과물과 병마와 불치병으로 고생하는 어린아이나 학생, 젊은 분들의 교육, 수많은 경쟁을 뚫고 안정을 찾고 싶은 분, 위기에 몰려 고통을 받으며 벗어나려는 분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본시 문수보살의 성지로서는 중국의 오대산, 우리나라에서도 오대산이 1만 분의 문수보살이 상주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 기적을 보이는 문수보살의 최고의 성지로서는 오대산 상원사가 유명하지만 경주 불국사, 춘천 청평사, 김제 강화에 있는 문수사 등이 있습니다. 대체로 문수 글자가 있는 곳은 문수암, 문수사 등은 문수보살을 모셔놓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또한 암행어사 박문수의 이야기가 내려오는 안성의 칠장사가 유명합니다. 과거를 보러 가던 중 칠장사에 하룻밤 묵게 된 박문수는 어머니가 사준 유과를 문수전에 올려놓고 기도를 하고 자던 중 꿈속에서 문수보살이 보낸 나한이 다음날 시험 문제를 알려주어서 무난히 과거 급제를 했다가 하여 몽중등과시로 유명합니다. 또 하나의 유명한 이야기로 중국 명나라 때 조일귀라는 사람이 문수성지 오대산에 갔다가 강도떼를 만나 큰 위기에 빠져 문수보살을 지성으로 부르자 수십 명의 말탄 사람이 고개를 넘어온 것입니다. 그만 도적떼들은 달아나 버렸습니다. 그 후 머리를 들어 자세히 보니 고개 넘어 구름만 떠다닐 뿐 말탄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문수보살은 절대 중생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우리 벽운사도 수험생 기도와 공무원 시험 등으로 유명세를 갖고 있습니다. 대입 수험생 합격률 88%, 각종 매스컴에서 찬사를 많이 받아왔습니다. 그 원인으로 무엇보다도 문수법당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30여 년간 기적 같은 시험 합격에 가피담은 수없이 많지만 불교는 많은 기도 가피담을 내세우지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인연이 닿는 중생에게 최선을 다할 따름입니다. 특히 문수 기도가 잘 맞는 사람에게는 그 어떤 기도보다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러니 자기에 잘 맞는 기도가 무엇인지를 알고 특히 문수보살이 신앙의 대상이 된다면 큰 행운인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 나무 문수보살이 보살.